영, 사라 했으니까 얘를 미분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. 삼 에이 엑스 제곱 육 에이 엑스 이렇게 되네. 그럼 삼 에이 엑스를 묶으면 x 빼기 이 이렇게 된다. 그치? 이해가?
네.
음. 근데 문제를 보니까 a가 영보다 어떻다 그랬어? 작다라 그랬어. 그러면 이게 이 차 함수인데 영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그리고 요게 영이 되는 값이 영이고 요게 영이 되는 값이 이 이렇게 돼. 자, 그러면 얘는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하지, 그지? 근데 나는 영부터 사까지 그릴 거니까 영일 때가 여기 있고 사가 한 이 정도 있잖아, 그지? 그럼 최대값은 언제 나와? 당연히 이 대입했을 때 나오겠지, 여기서는, 그지? 이 대입해보자. 팔 에이 빼기 십이 에이 더하기 b인데 이 값이 최대값 오가 나와야 돼, 그치? 즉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된다, 여기. 마이너스 사 에이. 요게 최대값. 최소값은 언제 나오느냐? 영일 때거나 사일 때인데, 그지? 영 대입해주면 여긴 b야. 사를 대입해보자. 육십사 에이, 육십사 에이 빼기 사, 사, 십육, 사십팔 에이 더하기 b야, 그지?
네.
사 대입하면 사, 사, 십육에 삼이니까, 그지? 육십사에서 얘 빼면 십육이 남아, 그지? 십육 에이 더하기 b인데 누가 더 작어? 얘하고 얘하고 얘가 더 작아. 왜? A가 음수라 그랬단 말이야. B에다가 음수를 더한 거란 말이야, 그지? 더 내려가. 이렇게 쭉 내려간 거야. 아, 이게 최소값이야. 즉 십육 에이 더하기 b가 최소값인데 그게 마이너스 십오다 이거지, 그지? B가 음수라는 것 때문에 이게 더 작다는 걸 알 수 있다. 빼. 마이너스 이십 에이가 이십이고 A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. 그지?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플러스 사인데 넘어가면 B가 남는데 B가 일이네. 그지?
네.
이해가?
예.
그래서 A값, B값 이렇게 두 개 구해주면 됩니다.